안녕하세요, 둥하. 오늘은 드디어 저희 어머니 부추전 시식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어, 제가 여기 좀 있다 보니까 제 지인분들도 좀 계시고, 그리고 제 지인분들 중에 어머니 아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장사를 하기 전에 그 지인분들 초대해서 부추전이랑 또 이제 저희도 베트남 음식도 팔거든요. 베트남 음식도 대접하고 또 시식, 시식, 제 냉철한 평가. 근데 오늘까지 한 지금 어머니가 총 두 번째 부추전을 했는데 확실히 이게 판도 좀 틀리고 지금 가스레인지도 좀 달라서 예전에 쓰던 화구랑 틀려서 제가 먹어보기로는 한 지금 한 육십 퍼센트 밖에 안 나왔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그 숙성 하는 거를 지금 오늘은 못했어요. 그래서 어 많이 맛있지 않을 거지만 그래도 어머니의 요청으로 조금 빨리 지인분들을 불러서 오늘은 저희 집에서 일 층 식당 한번 제가 찍으면서 들어가는 길, 그리고 오시려는 분들이 어떻게 오시면 편한지 제가 자세히 찍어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또 저희 어머니도 신나게 일할 수 있으니까 베트남 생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후미행에서 레방시길로 오시면은요, 왼쪽 편에 더 블루라고 굉장히 큰, 어, 옷가게 있습니다. 아주 커요. 아주 큰 옷가게 있고요. 이, 이쪽을 보시고 저희 집을 가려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도 아주 큰, 아주 큰 굴다리가 있어요. 아파트 같이 돼 있는데 아주 커요. 차 두 대 정도 갈 수 있는 거리고, 여기로 들어가시면 저희 집, 그러니까 저희 가게가 나옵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낮에는 이렇게 상점들이 있는데 저녁이 되면은 상점들은 다 문을 닫고요. 그리고 큰 차들은 이렇게 학교 같은 데다가 댈 수 있습니다. 학교 같은 데다가. 여기 학교 같은 데다 댈 수 있고, 그리고 들어오면은 작은 차 같은 경우는 쭉 들어가서 여기가 양갈래길이 있는데, 양갈래길 하나는 왼쪽 길, 하나 오른쪽 길. 그러면 오른쪽 길, 여기는 작은 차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렇게 작은 차가 한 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되고, 길이 두 번씩 작아져요. 아주 컸다가 차 두 대 정도 지나갔다가, 그리고 저 바로 앞에 오토바이 들어가는 길, 저기에 첫 번째로 보이는 파란색 철문으로 돼 있죠? 지금 문이 열려있네요. 여기가 저희 식당 겸 집입니다. <laughs> 보시면은 삼백팔십육 다시 오십칠 에프 레방시 여기로 오시면 돼요. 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부추전 하려고 지금 다 썰어놓고 다 삶아 재려놓고 이제 담아내기 놓고 하려고
재료 손질하는 거지. 그치? 또 요 뒤에 이거 뭐야 반죽해 놓은 거 있고. 원래는 이게 진짜 맛있게 하려면은 특급 비밀이 있잖아.
<laughs>
근데 그거는 오늘 못하니까 오늘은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맛있게 하고, 오시는 분들,
아니야, 오늘 다 그 비법 다 넣었어.
아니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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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게 뭔데?
엄마의 특급 비밀 이거 알려주면 안 되지.
왜? 알려주면 다 알려주지.
알려줘도 돼? 아, 이거 여기 영상으로 알려줘도 돼?
그럼. 아, 괜찮아.
그러니까 그것만 빠졌지. 지금 와, 엄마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곱게 손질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두껍질 않지, 얇게 하니까.
어, 그러니까 모든 야채나 채소는 얇게 하는 거예요, 어머니?
아유. 음.
아, 이따 오시면 더 좋겠다. 드디어 우리가 이제 준비가 됐잖아, 거의. 지금 이거 막 살려고 어우 엄청 돌아다녔지. 이제는 어머니 고생길 열렸어요, 아들 때문에.
고생이 아니라 내가 즐거움이다.
<laughs>
아, 노는 게 제일 힘들어.
엄마 그래봤자 일주일밖에 안 놀았어.
아니, 난 집에서 노는 것도 죽을 뻔했어.
<laughs> 이제 <laughs>
내가 열, 열두 살부터 집 나가가지고 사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떠돌았는데. 뭔 소리야.
엄마 이제 잠깐 양파 저 위에서 엄마.
나는 일을 해야 사는 여자야.
그려 일을 해야 사는 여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저희 어머니 같이 일하시는 분, 엄마! 어머니 어때?
어머니 진짜 잘하신다.
그치? 어머님 짱이지.
와,
야, 그치?
기가 막힌다.
엄마도 기가 막히고.
공중요리야, 공중요리.
그치? 궁중요리지. 이, 이 판이 한국이랑 좀 틀리지, 엄마.
그지?
그래도 뭐 괜찮지?
아, 괜찮아. 이 정도면 돼.
어.
아니, 너 한국에 와서 뭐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이러다 보면 조금씩 나아지겠지.
그럼, 그러면.
응.
처음엔 어색하지, 그럼.
그치. 이제 사람들 보면 돼. 어이구. <laughs>
이만한 걸 이렇게 뒤집었는데 이거야, 뭐.
그렇지. 여기 꽉 차게 뒤집었는데. 아이구야, 이게 뭐야, 여기. 이거 소주 먹어야겠는데? <laughs> 이 정도면 소주 먹어야 시원.
먹어야지. 이거를, 이거를 가운데로 놓고.
깨레티 파이브 소주네. 아이고. 야, 이 뭐니? 아이고야. 아이고야. 안녕, 안녕. 아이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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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다, 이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어, 안녕, 안녕, 안녕. 그래, 그래, 그래.
꺼 짜예. 짜예. 아이고. 어디, 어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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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이거 잘 본다놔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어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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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디. 어쩜 핫대?
다들 이뻐.
우와, 어쩐디? 좀 치과, 치과, 디다오예. 아이고, 이제 많이 오기 시작하는구나. 아이고, 라오와 건가, 라오와 건가, 지열, 지열, 지, 지. Ăn, ăn bánh xèo thế nào? Ờ? Ăn bánh ngon hả? Có khác nhau, khác nhau Việt Nam hay là thế nào?
Ờ,
Khác nhau chứ bộ. Khác nhau chứ bộ.
cái này là dai, còn của Việt Nam là nó giòn.
<laughs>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Cái này dài.
Em thích ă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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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i.
À vậy á?
Không có găng nha.
<laughs> Ờ, có thế nào?
Đừng, đừng, bỏ này, bỏ này, bỏ này, để bỏ khúc này để quanh quê.
Em thì thế nào?
Em hơi đau họng, em không cảm giác được.
<laughs>
Em em
À, mới đi.
em thích ăn mềm vậy là ngon.
<laughs>
Nó thiếu bò sếp. Thiếu bò.
Ok, ăn tốt thế nhá, ăn tốt thế nhá. 엄마, 왜 수남이 형을 못 알아봐?
왜 못 알아봐? 안 왔다고
어?
몇 개월 됐다고 날 못 알아봐.
했잖아, 베트남.
베트남에 안 왔다고? 아, 베트남에 안 왔어?
아, 진짜?
그래서 아이고 수남이 보고 싶은데 수남이 빠졌으니 왜 안 와?
아, 베트남에 안 왔어? 베트남에?
여기 당진이요. 어, 당진이요, 당진.
그래, 맞아, 당신이야.
형, 형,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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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형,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지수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젓가락 다 저기 있어. 어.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이고, 애기들은.
우와,
애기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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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은. 왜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아, 며칠 전에 또 봤잖아요. 왜 그래요?
와서 더 보고 싶어.
우선은 형, 여기 상 치우니까 여기 잠깐 앉아 계세요, 여기, 여기.
어머님이 또 영상 찍는 걸
여기, 여기. 지금 엄마가 영상실 알지. <laughs>
거짓, 거짓말쟁이지.
형, 어디 갔 어. 아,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아, 여기, 이쪽에 잠깐 앉으세요, 이쪽. 아, 아, 아이고. 야, 이거 완전 대가족이다, 대가족. 와, <laughs> 대가족. 어우.
자, 베트남에서 먹는 부추전.
예.
이거는 숙성을 시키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머님이 정성껏 하신 소스를 찍어갖고 한 입에 딱. 어떻게 고향 생각 나나요? 한국이 보이나요? 여, 여긴 어디예요?
잠깐만. 어, 보인다.
보여.
응. 어, 보인다.
보여.
응.
당진에 와있지 지금.
어디까지 그래, 당신. 당신 시장 앞이야, 지금.
당진 그래. 그치 그치 그치.
응.
엄마가 보이잖아.
어머니가 보인다, 지금, 엄마가.
그치?
와.
지금 엄마 목소리가 저기서 들려. <laughs>
와, 이거. 야, 이거 당진에서 먹던 맛 그대로네.
그대로예요?
야, 어떻게 된 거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어.
야, 성공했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야.
어. 여기 오면은 그 맛을 알 수가 있어.
끝. 그치 그치. 끝까지 가야 돼.
빨리 오시라고 그래.
그렇지 그치.
응? 오세요.
그치. 이 그치 그치.
구독자 여러분, 오세요, 바로.
이제 푸밍에서도 아니지.
와.
하나 더 먹어.
호, 호치민.
하나 더 먹어.
<laughs>
아유, 확실하게 먹어줘야
야, 이 정도 먹어. 그럼. 야, 이 정도 먹어야지. 아우, 당연하지.
확실하게 먹어줘.
야, 집어넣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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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벌려.
와. 어.
확실하게 보이지?
맛있어.